녹음한다.
우리는 엄마 아빠한테 왈츠를 배우기로 했어요. 아하하하하.
하하하하.
아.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어, 아빠 죄송해요.
어,
하하하, 괜찮아, 홍비야, 천천히 해보자.
냐옹, 죄송해요.
우린 자꾸만 엄마 아빠의 발을 밟았어요.
우리는 자꾸만 엄마 아빠의 발을 밟았어요.
아, 아빠 잠깐만 기다리세요. 홍시야, 우리 구름빵을 조금만 먹어보자. 그럼 잘 될 거야. 이히히. 자, 구름빵 조금만 먹으면 아주 살짝 떠오르니까 엄마 아빠 발을 안 밟을 거야. 구름빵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암냠냠냠냠.
아. <laughs>
어머나, 우리 홍시가 엄마한테 발을 안 밟혀나 안 봤네.
아빠랑 엄마는 우리 홍시가 발을 밟아도 전혀 아프지 않단다.
정말요?
하지만 파트너의 발을 밟지 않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지.
그게 뭔데요?
춤을 잘 추게 추는 것. 자, 그럼 홍비양.
네, 아빠, 우리 같이 춤춰요.
어, 점점. 홍시야, 너도 봤지? 왈츠는 서로 인사하고 추는 거란다.
어. 음.
그리고 춤을 출 때 파트너 어, 서로 미소.
<laughs>
아, 나 정말 안 돼, 엄마.